그러면 이제 저희 서로 처음 서로를 만났을 때 어땠는지 한 명씩 얘기를 해볼까요? 네. 저부터 말할까요?
네.
저는 <laughs> 솔직하게 말해도 되는 거죠.
무섭네요. <laughs> 아, 좀 무서운데?
저는
제일 나중에 해야겠다.
경리 언니도 그렇고 금조도 그렇고 약간 처음에는 좀 경계심이 많이 들었었어요. 왜냐면 제가 맨 처음에 이제 팀에 들어왔을 때 약간 보컬로서 들어왔는데 아 약간 내 자리가 좀 위태위태해질 수 있겠다. 약간 이런 경계심이 처음엔 들었는데 뭐 그거는 아주 잠깐이었고 조금 지나면서 근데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내가 더 잘한다. 농담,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아 나는 여기에 비빌 데가 못 되겠다.
왜요? 왜 그러세요, 언니?
네, 저는 약간 이런 뭐 지금 제가 얘기하는 시간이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네.
아, 진짜.
아무튼 농담이고, 네.
꼴로 팔고 드시겠다.
아무튼 경리 언니랑은 되게 막 잘 처음에는 어쨌든 언니고 그러니까는 물론 현아 언니도 언니였지만 현아 언니는 좀 언니 미안 한참 언니였는데 네, 경리 언니는 완전 또래잖아요. 원래 항상 보통 한 살 언니가 제일 무서워요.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왜 저를 바라보면서 그런 얘기를.
금조?
<laughs> 네.
너도 그랬니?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그런데 이제 경리 언니는 워낙에 언니가 약간 격없이 이렇게 잘 해줘가지고 그런 게 없이 되게 편하게 빨리 좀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네가 나를 <laughs>
아, 왜?
이빨 이 나갈 뻔했어.
그리고 금조는 사실 금조는 진짜 이렇게까지 친해질 줄 몰랐거든요, 처음엔.
사실 한 담배 정도까지만 해도 약간 어색한 <laughs> 느낌 있죠? 얼마 전에 영상 같이 보다가 둘이 뭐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데 이렇게 어색해 보이지?
예.
<laughs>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얼마 전에.
네, 사실 그렇게 막 크게 막 친해져야지 막 이런 생각도 사실 별로 없었었고.
아, 여기서 밝히는 건가요? 친해질 생각 별로 없었었대.
비교적이죠. 멤버가 8명이나 되다 보니까
예, 네, 그러니까 비교적. 네. 그리고 네, 이제 소진이는
뭐야, 끝마무리는 좀.
뭐, 에?
에?
그런 생각이 없었고. 그리고 소진이는?
아, 하지만 네, 지금은 제일 친한 것 같아요.
아.
네.
좋냐? 좋으면 됐다. 그 소진이는 <clears throat> 언제였을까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일까요? <clears throat> 고3 때 이제 처음 봤죠, 우리가.
처음 봤죠.
예.
학원에서.
이제 그 학원 대표님이 오늘부터 새로 온 친구다. 그래서 같이 친하게 지내고 연습도 열심히 같이 해라 하고 이제 딱 소개를 시켜줬는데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야.
아이고, 지금 내가 아직 말을 안 해서 지금 그런 건가?
진짜로.
나 그렇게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렇다기에 내가 금조는 뭐가 돼?
금조는.
<laughs>
내 마음이 뭐가 돼?
아무튼 네, 그래가지고 되게 그때부터 약간 아, 진짜 친하게 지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는 소진이의 지금 모습이 아니었었어요. 성격이
그럼 어땠나요?
되게 약간 얌전하고, 그러니까 소진이가 낯을 많이 가리니까 초반엔 되게 얌전하고 이래가지고
아, 맞아요.
조금만 빨리 진행해 주시고.
네, 지금 저도 읽었어요. 그래서 지금 말 잃었거든요, 할 말을.
그랬었대요.
네, 그랬었습니다.
그랬는데 지금은
네. 하지만 뭐 지금은 모두 해피엔딩. 네.
<laughs> 행복해요.
행복해요.
네, 저는 혜미 처음 만났을 때 이 친구가 아까 전에 뭐 한 살 언니가 제일 무섭다고 했지만 저는 한 살 동생이 제일 무서웠어요. 저는 미나보다 혜미가 저를 너무 경계하는 그 눈빛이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이었으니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laughs> 그랬는데 나중에는 그래도 이제 많이 친해지고 더 챙겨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이래서 사람은 첫인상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맞아.
그렇죠?
우리 항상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듣잖아요.
맞아. 첫인상이 나쁘다고 해서 그거는 자기 생각인 거야. <laughs> 네, 그리고 소진이랑 금조는 저희가 그 뭐지?
그렇습니다.
제일 처음에 봤을 때 우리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우리 3층
했었던 때가
아, 맞아. 그때 처음 봤구나.
연습실에서,
맞아, 맞아.
그때 저도 새 멤버지만 새 멤버로 들어오면서 되게 어깨가 무거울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되게 안쓰럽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나인뮤지스를 이제 유지할 수 있고 더 활동을 하게끔 이제 만들어줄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죠.
네네.
그리고 지금은 얼마 전에 금조가 저한테 아, 언니는 약간 불편한,
아이, 그렇게 말씀하신다고요? 아니, 진짜 날조 나와.
와, 와, 진짜 이거 날조다, 날조.
그래서 나 못 들은 척 했잖아.
아, 언니 상처
약간 상처받았어.
제가 경리 언니 이런 거 좀 은근히 되게 상처를 오래 갖고
진짜요?
담아도.
와, 그 말 아니었는데.
내가 오늘 여기서 얘기하려고.
이렇게 해명 지금 해도 돼요? 여러분, 노서아가비 보신 분.
그러면,
네, 우찬 배우님 아시죠? 우찬 오빠랑 제가 지금도 이제 러브스코어라는 연극 같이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 팀에서 제일 본 지 오래됐으니까 제일 친하거든요.
네.
페어 중에서. 근데도 묘한 그 불편함이 있어. 그게 왜냐면은 그 오빠가 엄청 센스 있고 재밌거든요. 그래서 그 오빠가 저한테 뭔가 말을 걸잖아요.
네.
그러면 그 기대를 충족시켜줘야 될 것 같아.
내가 이 오빠의 드립을 아주 잘 받아쳐줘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센스 있게 저 사람을 만족시키고 싶어. 그래서 그 얘기하면서 약간 경리 언니도 저한테 그래요 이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금조가 저를 불편하대요.
그냥 그거 듣고 여기서 얘기했는데
안 들린 척.
아니에요.
경리 언니 듣고 계세요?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은 금조 이어서 계속 얘기해주세요. 그러면.
끝났어요? 아, 저는 혜미 언니는 제일 처음에 저희 회사 3층 연습실이었는데 연습하고 있는데 언니가 와가지고 연습하러 왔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때 언니 실물을 처음 봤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화면에는 동글동글하고 약간 이렇게 봤는데 실제로 봤는데 당연히 언니가 키도 더 훨씬 커 보였고 실제로 보니까 그리고 약간 조금 더 약간 사납다?
네.
그러니까 화면, 그러니까 이미지가 다른 거야. 왜 이렇게 말을 나쁘게 하지? 그러니까 되게 순댕이처럼 보였는데 생각보다 되게 약간 세 보였어요. 저한테 보기가.
그러니까 견제를 하고 있었다 이 말이잖아.
에? 에?
견제를 하고 있었다.
견제?
그네.
하? <laughs> 네. 그래서 좀 약간 의외였어. 소진 언니한테도 그렇게 얘기했고 뭔가 이미지가 되게 다르시네요 이러면서. 경리 언니는 첫인상, 경리 언니 첫인상 와일드 뮤직비디오에서였는데요.
생각했던 그대로 이미지였어요.
<laughs> 실제 첫인상 이름이 경리야? 이러면서 네이버 초본 기억. 그리고 나서 처음 떴던 사진이 그 언니가 춘리 옷 같은 거 입고 있었던 사진.
아, 그 게임 광고.
응. 응. 그거랑 실제로 만났을 때 처음 나눴던 대화가 언니가 저한테 금주야 배터리 충전기 있어? 그래서 내가 네 언니 있어 하니까 언니가 고마워 했는데 그게 자꾸 생각났어. 그래서 다정했어 말투가.
그날 집에 가가지고 그날 밤에 집에 가서 약간 아 경리 언니 만족시켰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laughs> 다정했어요 그 말투가 뭔가. 좋았나 보지.
소진이는요?
소진 언니는 뭐 언제 봤죠?
저희는 이제 그 전에 회사에서 처음
아득해.
회사에서
봤죠. 저는 정확히 금조 씨의 첫인상이 기억이 나는데.
넌 언니 처음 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오래됐어.
그랬겠죠.
관심 없네.
앞머리 가발을 보고 있었으니까요. 그때 껌을 이렇게 붙이고. 저를 약간 그냥 한번 쳐다보고 말더라고요. 저는 정확히 기억이 나거든요. 그 순간이.
네, 여기까지. 네, 소진이.
그래서 나에 대한 기억은 별로 그냥 그닥 별로 없다.
네, 이어서 간다.
저는 말했다시피 금조는 그 회사에서 제가 이제 인사를 하러 갔는데 다른 연습생분들은 어느 정도 저랑 인사를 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금조는 컴퓨터 앞머리 가발을 보면서 껌을 씹고 있다가 이제
수성구 바비 인형.
그냥 껌을 이렇게 손가락에 한 다음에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제 친구야 하니까 이 정도 본 기억?
이야.
진짜요? 그리고 인사 안 했다고요?
근데 이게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서 약간 지금의 그 통통 튀는 그런 성격들이 그때도 좀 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은 게 없는데 나는 여러모로.
혜미도 그냥 장면이 약간 스샷처럼 이제 기억이 나는데,
맞아, 맞아. 우리도 사실 너무 오래전이야.
그러니까 그 혜미도 약간 낯을 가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처음에 그 다큐에 나왔던 모습 있죠.
네.
다큐에 혜미가 나왔는데 그 언니 뒤에 숨어서
그거예요, 그거예요.
이게 학원에 저 갔을 때도 이러고 있었던 기억이 정확하게 나고, 그리고 경리 언니는 사실 제가 조금 키도 크고 해서 강하게 봤는데 Nasty Nasty 처음 연습할 때 아, 너 많이 힘들지?
너무 웃네? 너무 웃네?
그래서 뭐 들어와서 많이 힘들지? 이런 식의 말을 해줘가지고 갑자기 사르르 녹았어요. 그 언니에 대한 그 약간 무서운 키 큰 약간 그런 이미지가 확 이제 무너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편했어요.
뭐 없애려고 한 거야.
네?
아니, 아니.
<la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저는.
아무튼 이거는 뭐 다 서로에 대한 첫 인상이었을 뿐이고, 네.
네.
저는 이제 소진 언니한테 인사 안 하고 경리 언니 불편해하고 혜미 언니를 경계시켰고.
네. 네. 약간 사회성이 떨어지네.
문제가 있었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또 마인들에게 <laughs> 이렇게 마무리해. 네, 무대를 보여줘야 하잖아요?
그쵸?
네, 금조 씨 소개해주세요.
다음 곡 뭐죠?
다음 노래 뭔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아요? <laughs> 뭔가 뭘까요?
아니 여기 프롬프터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여러분들 다 아실 테지만 땡땡이라는 곡인데요.
네.
뭐 이런 게 적혀있는데 아시는지 궁금했어요. 뭘 것 같아요? 알잖아? <laughs>
저희 이제는 웃으면서 무대 하려고요.
저요?
네, 괜찮아요 이제.
네, 네. 춤춰야 되잖아요.
네.
이제 네, 다음 무대는 저희가 나인뮤지스 A로 보여드렸던 곡인데요.
네.
이제 이렇게 말하면 어떤 곡인지 아시겠죠? 뭔데요?